자, 여기 이타적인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타적 디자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적정기술에 관한 부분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타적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지금 세상에 중요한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어떤 가치에 집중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았는데 1번부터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1번의 답은 4번이었지요. 맞는 것부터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라이프스트로는 휴대용 정수기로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런 라이프스트로에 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겠네. 여기서 보면은 여기 라이프스트로는 값은 싸지만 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값은 싸지만 이라고 되어 있고요. 휴대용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그런 개념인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여기로 정리하면 좋겠네. 쓰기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한 휴대용 정수기를 디자인했는데 그게 바로 라이프스트로다라고 해서 1번 제낄 수 있고요. 원기둥 모양의 Q 드럼에는 최대 75리터의 물이 들어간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Q자 모양에 보면은 손으로 들거나 머리에 이지 않고도 운반할 수 있도록 원기둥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보면 최대 75리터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2번도 맞다는 걸 알 수 있고, 자연스럽게 4번도 이제 옳지 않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 다시 한번 보면 손으로 들거나 머리에 이지 않고 운반할 수 있도록 원기둥 모양으로 디자인되었다라고 하니까 요 부분에서 4번의 답으로 4번이 오답인 이유를 알 수 있었네요. 3번 보면은 구호단체들은 라이프스트로를 구입하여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보급하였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그 다음에 세계적인 구호단체들에게 공급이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5번, 아니, 미안, 3번 아프리카 이거 구호단체들이 구입을 했다는 거를 일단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보급할 수 있었습니다를 통해서 아프리카의 이야기도 해결을 했습니다. 5번에 1년 동안 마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의 물을 정수하였다라고 하는데 1년 동안 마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을 정수할 수 있고 라고 하는 부분에서 5번에 대한 부분도 해결할 수 있겠네요. 2번 이 글을 통해 볼 때 이타적 디자인이 추구하는 정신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를 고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 정답이 제목에도 사실은 있어. 이타적 디자인이라고 하잖아. 이타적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을 위한이라고 하는 뜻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3번인데 소수의 지도자를 위한 도움. 일단 소수라고 하는 단어 뜻은 적은 수라는 뜻이야. 근데 이타적인 이런 디자인을 보면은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는 단어가 있고 소수를 위한 이런 단어가 있어. 그럼 이 문제 안에서 이미 모두와 소수라고 하는 단어가 충돌한다는 거를 알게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정답의 정확한 근거를 어디에서 볼까 하면은 여기 다문단으로 내려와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타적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세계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사명감을 이제 가져야 된다라고 했었던 거. 그래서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될지 동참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었고요. 사랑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도 적혀 있죠. 그래서 다른 부분들은 다 모두 어느 정도 여기 다 부분에서 찾을 수 있는데 그런 맥락으로 보게 되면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 애정, 더 나은 세상 만드는 거 우리 모두를 위한 우리의 삶, 앞으로의 삶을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답의 3번이 소수라는 말은 여기서 어울리지 않는 답이 됩니다. 3번 문제 한번 볼게요. 라이프 스트로를 개발하게 된 계기가 드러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어느 날 오염된 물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개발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적혀 있었고요. 니은을 보면은 Q 드럼은 왜 Q자를 닮았다고 해서 라고 하는 부분과 그리고 모양 원기둥 모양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3번을 보면은 Q 드럼 사회적 약자를 생각하면서도 상업적 이익을 거둔이라고 하는데 상업적 이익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이야기예요? 상업적 이익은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큰 돈을 벌었을 리 만무합니다. 만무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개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만무하다의 개념은 절대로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지 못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돈을 많이 벌었던 이런 개념이 어울리지 않게 되는 거지. 4번 디자이너의 역할에 대한 피터 파판에게 생각이 잘 드러나 있다라는데 여기서 보면은 사회 문제에 대해 디자이너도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관심과 사랑으로 이제 이런 디자인의 기본 조건이다 라고 하는 거 있었으니까 5번도 맞는 답이네요.
자, 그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로 이타적 디자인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바로 가볼게요. 자료를 찾아 참고한 활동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이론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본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잘 곰곰이 문제점을, 궁금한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봐야 돼. 어디인지 위치를 알고 싶어서 지도를 보았다. 괜찮죠? 원리가 알고 싶어서 인터넷에 검색해 볼 수 있겠죠. 라이프 스트로의 원리를 알려줘. 이런 거 챗GPT 같은 데 넣으면 바로 나오고, 구글 검색, 유튜브 아니면은 네이버 이런 데 검색하면 바로바로 볼 수 있겠죠? 구호단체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역시 궁금할 때 인터넷 찾아볼 수 있어요. 근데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어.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은데 국어사전을 찾아보았다? 아니지. 자, 지금 다른 답지 잠깐 볼게요. 알고 싶어서 인터넷, 궁금해서 인터넷, 그리고 알고 싶어서 책, 이거는 가능한데, 그럼 궁금해서 국어사전이 아니라 궁금해서 인터넷 이렇게 해야지 어울리겠죠. 우리 국어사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모르는 단어의 뜻을 볼 수 있는 부분이겠지? 단어 뜻이 궁금할 때 보는 거예요. 자, 5번 윗글의 서술상 특징으로 알맞은 내용을 고르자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본문에 정확한 여기 때문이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일단 첫 번째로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하여 라고 했는데, 앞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를 들어 큐드럼 아니면 라이프 스트로, 글씨가 자리가 모자라서 라스라고 적을게요. 이런 것들이 이제 예로 있었기 때문에 일단 기억은 있어야 돼. 그러면 4번은 제껴야겠다. 인물의 말을 인용해서 그럼 누구누구가 말하기를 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큰 따옴표나 이런 것처럼 이야기가 바로바로 끌어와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맞는 거예요. 니은이 없는 답지 제낄게요. 디귿을 보면 자문자답의 형식을 하게 되는데요. 자문자답이 무엇이냐면 <coughs> 스스로 묻고 답함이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스스로 묻고 답하는 개념이 부분에서는 그러면은 우리가 주로 물음표를 좀 빠르게 찾아보면은 도움이 됩니다. 물음표 부분에서 혹시 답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물음표가 등장하는데 사실 나는 생각도 했지만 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로 질문한 거야? 아니. 이거는 이 빅터 파판에게 생각을 그냥 가지고 온 거야. 그때 이렇게 생각했어 라고 빌려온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물음표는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오잉?
아! 바로 옆에 있었는데 계속 선생님이 못 찾고 있었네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왜 이상하다고 느낄까요? 바로 우리가 가진 디자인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은 물어봐. 왜 이상하다고 느끼는지 너 알겠어? 라고 하면서 물어보자마자 디자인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자문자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디귿도 맞으니까요. 리을 가볼게요. 통시적 관점에서 두 개 대상의 개념과 특징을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통시적이라는 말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1970년대는 어땠고 80년대는 어땠고 90년대는 어땠고 이렇다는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니까 리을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답은 그래서 1번이고요. 자, 궁금증이야. 궁금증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이니까 이것도 역시 본문에는 내가 바로 찾을 수 없는 답이고요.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한 거겠죠. 궁금증이 아까 전에 말했지만 궁금해. 그럼 기본적으로 책이나 인터넷을 찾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러면은 관련된 답이 인터넷에서 관련된 자료를 찾아본다. 3번이 되겠죠. 여기서 친구들이 또 질문하는 게 선생님, 도서관이나 기자에 가서 물어봐도 되지 않을까요? 하는데 도서관에 가면은 도서관에는 우리 뭐 하러 가는 거야? 책 보러 가는 거지? 도서관에는 책을 찾으러 가는 거고 기자에게 물어보는 거는 그 기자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질문하기 위한 이 다음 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어떤 면담, 인터뷰 이런 느낌일 때 가는 거지 기자에게 가면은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인터뷰하는 부분이야. 면담을 하는 부분인데요. 면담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대상에 대해서 또는 대상의 뭐 직업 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을 때 하는 게 바로 면담인 거죠. 면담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일단 답은 5번인데요. 말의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안 돼. 항상 언제 어디서나 적당한 말의 빠르기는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녹음기나 공책을 가지고 가서 당연히 필기해야 되고요. 미리 준비한 질문 중심으로 하지 않으면 인터뷰가 엉뚱한 데로 갈 수 있어요. 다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 기본이죠. 눈 맞추고 고개 끄덕이고 공감하는 말을 하는 거 이것도 기본이죠. 상대방이 듣고 있는데 딴짓한다? 말이 안 되는 거지. 답변을 듣고 생긴 궁금한 점은 추가로 질문하고 기록해둔다. 일단 기록은 여기 있으니까요. 똑같고요. 그리고 본문에서 보면은 궁금한 점은 또 추가로 질문하는 부분이 우리 이미 본문에 있었잖아.
그래서 본문에서 아까 경찰관께서 경장님은 경찰 공무원으로서 되었다 하는데 시험에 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내가 없었던 정보였지만 듣고서 추가 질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4번도 맞는 거고요. 자, 8번으로 가봅시다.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부분인데요. 적절하지 않은 거는 일단 5번이에요. 미음부터 그럼 우리 거꾸로 가보도록 해볼게요. 미음 보면은 시험에 통과하기 쉽지 않겠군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체력 단련도 꾸준히 해야겠어요. 라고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지금 말하는 소극적 듣기라고 하는 거를 보면은 자신의 생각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는 적극적 듣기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소극적 듣기를 한다는 거는 그냥 끄덕임, 네 하는 이런 맞장구 이 정도만 되는 거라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리을을 보면은 좋은 질문입니다. 준비를 많이 했네요. 준비했다고 이미 대놓고 쓰여 있지요. 디귿, 경장님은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면담 목적을 고려해서 업무에 관해서 묻고 있는 거 맞네요. 자, 그리고 니은, 그러니까 중학교 다닐 무렵에 제복 입은 경찰관이 멋져 보여서 관심을 갖게 됐어요. 라고 하면서 자신의 그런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보았고요. 여기서 보면 목적을 보면은 정보를 얻고 싶었는데 충분하지 않아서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라고 하면서 목적, 동기 다 볼 수 있었네요. 자, 그리고 9번 면담 대상자에게 질문을 시작한 전략으로 적절한 건 아까 전에 첫 번째 기역 부분하고 똑같은 문제예요. 8번과 9번은 사실 중복되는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9번의 답은 1번에서 보면은 계기를 먼저 말하면서 라고 하게 되는 거겠죠. 통계 자료 없었고요. 안녕하세요. 뭐 친분 이런 거 없었고요. 정보 소개도 아니었고요. 존경 표현도 없었으니까 바로 넘어갑시다. 면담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할 때 A에 들어갈 일, 자 보면은 A 부분을 보면은 힘든 때와 보람을 느낀 때에 답변 내용을 정리하는 거잖아. 그럼 힘든 때와 보람이 있는 때가 어디에 있는가라는 거를 우리가 찾아야 되겠네. 그럼 지원이 여기에서 질문을 하고 있었군요. 힘들 때 보람을 느끼시나요? 라고 했어요. 첫 번째 힘든 때 말고 그럼 두 번째 보람을 느낄 때를 찾아야 되는데 보람을 느낄 때라고 하면 보면은 이렇게 살아온 분이 있었는데 부모님을 찾고 싶어 해서 결국에 부모님을 찾는 것을 보면서 보람을 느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근거로 답은 5번. 나머지는 맥락적으로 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도 없는 답지가 되겠네요.
아, 근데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선생님, 경찰 공무원 뭐 시험에 합격했다는 거에 대해서 막 되게 막 기뻤다 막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잖아요. 이때 되게 뿌듯하지 않을까요? 그거는 우리 항상 출제자의 의도에 맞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어. 출제자는 질문 순서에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요 질문에서 오는 답변만 답으로 체크하세요 라고 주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생각할 수 없어요. 11번 문제도 역시 이 글의 주제와 관련된 표현이라고 하는데 주제라고 하는 거는 여기 글씨가 쓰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기본적으로 공부가 꼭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이제 포용하는 그런 태도. <coughs> 상대는 넓은 마음으로 포용하는 태도. 그리고 자신에게는 엄격한 태도를 갖는 거를 기본 문제로 했었던 주제였어요. 요거는 교과서에 우리 지금 문제 본문을 읽고서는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적절하지 않은 거, 주제와 어울리지 않는 거를 보게 되면은요. 11번에 2번이야. 남 모르게 덕행을 쌓은 사람은 그 뒤에 이제 보답을 받게 된다라고 하잖아. 근데 여기서 보면은 남이 모르게 덕행을 쌓는 거, 그리고 보답을 받게 되는 거, 이거는 맞지. 그런데 이 시의 특징이 뭐냐면요. 자기 자신을 반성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자. 나 자신을 반성, 같은 말로 성찰이라고 해. 그러면은 우리 화자는 어떻게 살았다는 거야? 요렇게 살지 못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남의 흉을 보는 사람, 그리고 남에게 잘못을 찾는 사람, 그리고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 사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을 대할 땐 봄바람처럼 따스하게 스스로에 대해서는 가을의 서리처럼 하게 되어라 하면서 이제 관대하게 살아라, 상대에게 관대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다 2번을 보면은 더 남이 모르는 덕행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그냥 착한 일 하면서 살아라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엄격함 이런 것들이 좀 빠져가지고 11번에는 2번이 답이 되어야 합니다. 12번 화자가 자연물을 보고 떠올린 점에 대해서 알맞게 설명하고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여기는 이제 자연물이 두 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돌이라고 하는 게 등장을 하고요. 두 번째는 바다가 등장을 합니다. 돌은 어때? 딱딱하다라고 해서 자, 이제 화자를 상징하는 시어예요. 화자, 딱딱함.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음 이런 거고, 바다는 넓은 마음, 포용하는 마음. 우리 자습서에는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나와 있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적절한 것은 12번에 2번하고 그리고 4번이 있는데 12번에 2번하고 4번이 그래서 좀 가장 그럴듯한 답이야. 근데 여기에서는 답을 4번으로 골라야 돼. 왜냐하면 2번을 보자. 자신에게 옹졸한 태도가 아니라 자신이 아니라 타인에게 옹졸한 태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옹졸하고 딱딱하게 굳은 마음이라서 여기서는 답이 2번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자신을 성찰하는 것, 반성하는 시인데요. 여기 일단 2번 참회가 뭐냐면 참회가 반성의 한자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냥 그리고 1번은 그냥 이 강변 살짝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님은 같습니다. 아, 살아나는 님은 같습니다 하면서 이별한다는 거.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5번 시였어요. 12번 적절하지 않은 거. 질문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하고 싶은데 적절하지 않은 거를 고르라고 하네. 그럼 역시 주제하고 관련된 거 고르면 되는데 4번 볼게요. 주제가 여기서 보면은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는 너그러운 모습을 반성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4번에서. 5번에서는 지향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 좀 조심해야 될 단어예요. 지향은 그거를 따르는 것이고요. 지양이 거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향, 너그러운, 나에게 너그러운 게 아니라 타인에게 너그러운 태도를 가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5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국어는 자세히 바라보면은 답지가 충돌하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에는 그 두 개 먼저 보면 되겠죠? 15번 주제와 관련 있는 관용 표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는 건데요. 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는 그런 반성의 마음을 가진 관용 표현이라면 2번은 달아나는 노루 보고 토끼를 놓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뭐냐면은 너무 욕심 부리다가 다 놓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꾸러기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똑같아. 자신에게는 좀 더 엄격하게, 타인에게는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져야 해 라는 의미의 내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화자를 중심으로 이 시를 정리한 내용 중 적절한 거를 한번 골라봅시다. 제목이 동해바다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자는 동해에 있다는 거 일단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기억이 없는 답지 일단 제끼고 갑시다. 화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성찰하고 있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죠. 기역, 니은이 답이고요.
저항하는 거 아니에요. 저항은 현실 바꿀 거야. 이 현실이 잘못되었어인데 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중요한 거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리고 도움이라는 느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 이거보다는 너그러운 거, 포용하는 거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도움과 포용은 좀 다른 개념이거든. 그래서 기역, 니은이 답입니다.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요. 자연 친화적인 삶의 태도, 이거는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이렇게 사는 거고요. 앞으로의 바람다. 이제 타인에게는 착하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독백조 혼잣말. 자연물을 통해 성찰한다는 거 아까 돌과 바위라고 했었죠. 대조, 반대되는 대상인데요. 대조라는 게 돌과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돌과 바다가 반대가 되었고요. 비유라고 하는 거 우리 1학기 때 배우는 거죠. 직유, 은유, 그리고 뭐 의인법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는 우리 돌과 바다를 표현해서 뭐뭐처럼 뭐뭐처럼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직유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돌처럼 바다처럼 해서 직유법이 사용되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18번에 A는 돌이라고 하는 시어였고 B는 바다예요. 이렇게 문제 보니까 다 똑같은 계속 반복되는 문제인 거죠. 적절하지 않은 거는 4번. 돌이라고 하는 거는 반성은 맞지만 다 그런데 비판이 아니라 여기 나온 것처럼 닮고 싶은 모습, 남에게 너그러운 모습 이런 모습이니까요. 19번 보기에 대한 화자의 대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을 반성하고 있나요? 역시 주제와 관련 있는 거죠. 남에게는 엄격하고 나에게는 너그러운 그런 태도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인데요. 윗글의 내용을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 부분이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일단 1번 수만이는 자기가 아닌 문기가 거스름돈을 더 받은 것을 아쉬워하는데 여기서 거스름돈을 더 받고 아쉬워하고 이런 내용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문기와 수만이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보면은 염려마, 내 말대로 하면 돼 하면서 작당 모의를 하고 있죠. 둘이. 둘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둘이 결국에는 마침내 두 소년이 이렇게 합의를 해서 그래 우리 같이 돈 쓰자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여기서 보면은 즐거운 계획을 그래서 이렇게 둘이 너무 행복하게 공도 사고 만년필도 살고 쌍안경도 사고 활동사진도 구경하고 군것질도 하고 이렇게 할 게 있었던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 문기 아랫방에 있니? 하면서 삼촌이 와가지고 삼촌이 그 공을 굴리면서 수만이가 준 공이에요 라고 거짓말을 하게 돼. 이것도 쌍안경도 수만이가 준 거예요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촌 입장에서 도대체 수만이라는 애가 뭔데 이렇게 자꾸 너한테 이렇게 막 주니? 라고 하면서 의심하게 되는 거지. 근데 사실 여기서 보면은 날 속인 거는 아니겠지만 이라고 말하는 의도는 뭐야? 실제로 삼촌은 수만이가, 아니, 문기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벌겋게 얼굴이 달아오르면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다라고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삼촌의 이런 내용 때문에, 이런 조언 이야기 때문에 부끄럽게 되면서 문기가 이 뒤쪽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다 갖다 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서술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봅시다. 서술형 기역에 들어가 이타적 디자인의 정의를 쓰라라고 했는데요. 이타적 정의, 이타적 디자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사실은 외웠어야 해요. 교과서 내용 그대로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쓸모 있는 물건을 만드는 일이었던 거지. 그래서 빅터 파파넥이 강조했던 여기서 보면은요. 환경 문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껴야 되고 우리가 무엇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 왜? 이런 것들이 기본 조건이니까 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동참해야 된다. 동참해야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사람에 대한 관심과 애정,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이제 디자인에 대한 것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본 거죠. 22번 다에 나타나는 갈등을 이제 보게 되면은 문기랑 수만이가 싸우는 장면이에요. 문기와 수만이가 보면은 너 지금 가지고 나오지 않으면 내일 가만히 안 둔다. 너 도둑질 했다고 온 동네 방네 소문낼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둘이 부딪히고 있는 장면인데요. 우리가 이런 걸 외적 갈등이라고 불러요. 외적 갈등은 말 그대로 인물과 인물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여기서 구체적으로 수만이와 협박하는 수만이와 문기 사이에 갈등이었고요. 이로 인해서 내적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내적 갈등은 이제 수만이, 내적 갈등의 경우에는 수만이가 양심의 가책으로 인해 마음속으로 이제 이걸 어떻게 하지 하면서 고민하는 것들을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같이 보았는데요. 오답인 부분은 꼭 다시 한번 더 공부해서 다음 시험 볼 수 있도록 해요. 안녕.